하셨어요?
오, 재밌겠다.
자, 자, 어, 재, 재미있겠다.
재밌겠다. 어.
아, 이기면 큰일 나는 거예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어, 청소 이런 거 걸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오늘 집 청소 누구?
자, 브라더 선수 몇 번?
어, 어.
3번. 니니 선수는 2번. 자, 니니 선수 2번, 브라더 선수 3번입니다. 자, 차례 내려놓으시고 선택권 드릴게요.
내일 아침밥은 누가 할 것인가?
오, 아, 부부, 부부끼리
아, 청소 누가 할 것인가?
내일 아침밥은 누가 할 것인가?
자, 하나. 아, 어, 좋습니다.
와!
어.
와! 이란 씨 이런 모습이라니.
다들 부러워한다, 부러워한다.
와!
자, 선수분들 레인 오시고 스위치.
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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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준결승 2조 2번 레인 니니 선수, 3번 레인 브라더 선수. 선수분들 스위치 on! 시그널 주목! 출발! 자, 니니 선수! 자, 브라더 선수 일부러 나서!
오!
자, 아! 니니 선수 뒤집어졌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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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집에 못 들어갈 수도 있다. 자, 오!
아야! 와!
자,
와!
자, 이대로 파이널에. 자, 브라더 선수. 점프!
와!
점프! 자, 이대로면 브라더 선수 그대로 진출 축하드립니다.
와!
자, 자, 니니 선수는 포인트전 준비하시면 됩니다.
와! 어.